와우. 우와, 옆에 어, 골령진 음, 호수가 이번에 공사를 하고 그러더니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산책길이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갈 때도 너무 부서지고 너무 예쁩니다. 두두두. 오늘은 지금은 또 어, 무강 일이일이 수인리 일이일이 이리까지만 지금 갔다 오고 있습니다. 음, 옆에 가드레인이 기차처럼도 보입니다. 그죠? 기차는 달린다. 어, 이쪽에 수종사 있는 산이 그 무강리 쪽에서도 엄청 예쁘게 아까 보이더라고요. 저 멀리 반대로 보이는데 산이 높으니까 어디를 가서도 보이는 것 같아요. 강 건너 산인데도 불구하고요. 음, 용, 용늪교입니다. 여기가 용늪교. 용늪교가 새로 생겨가지고 바로 양수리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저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이게 생겨가지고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어, 저는 어제 시장에 잠깐 가서 촬영을 했는데 제가 메밀전 부친다고 얘기를 했었나 봐요. 아, 좀 있으면 메밀전 올라오겠다, 올라오겠다 다 기대를 하고 있는 걸 배추전 한번 가서 부쳐보겠습니다. 아, 배추전을 좀 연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가장 그 창호지처럼 얇게 그렇게 강원도는 강원도 양구에 갔는데 겨울만 되면은 그 어머니들이 배추전을 부쳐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나 이렇게 봤더니 어, 어제 산 거는 그 진국이 아니라 그 다 돼 있는 부침가루 같은 거 일종의 그건데 거기 어머니들은 메밀가루를 이렇게 반죽을 그냥 어, 된 우유, 우유처럼 되듯이 그냥 되직하게 후루룩 부으면 쭉 부어질 정도로 그렇게 흐름, 흐를 정도의 그 반죽 농도가. 그래서 그걸 체에다 또 받치더라고요. 굉장히. 왜냐하면 그게 곱게 얇게 나오기 위해서 그걸 받치나 봐요. 그러니까 거기가 걸쭉한 진짜로 그 베지밀, 음, 어, 담백한 우유라고 해야 되나, 그 정도 물, 묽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배춧잎상을 딱딱 놓고 그거를 솥뚜껑 가쪽에서부터 샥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물이 자동으로 스르륵 흘러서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붙여놓으면 정말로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얇고 맛있는 그 메밀전을 붙일 수 있더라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차 저기 하느라고.